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우선 누적 추석 이벤트 오늘부터 시작하죠. 바다의 꿈인가? 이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다와 꽃의 꿈이라는 거네요. 6일 동안 들어와야겠네요. 이걸 받으려면. 열흘까지 준다니까 중간에 안 들어와도 계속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아이러브니키 제가 1장은 다 깼어요. 지금 2장부터 1챕터 계속 깨고 있는 중인데 이게 돌려야 되는 게 많아서 아직 못 깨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19챕터를 한번 공략해 볼 텐데요. 요즘에 모모의 힌트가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막 자동으로 찾아주고. 그래서 저는 요새는 근데 소녀급하고 공주급하고 그렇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통합으로 하겠습니다. 19-1부터 보겠습니다. 저는 우선 이렇게 했습니다. 스킬은 만렙으로 그냥 기본적인 거로 했어요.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더라고요. 맞추기. 다른 건 못 맞추겠어요. 선물 저항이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간호사 좀 했고요. 백의 의사, 이거는 이벤트 세트이죠. 없수도 있겠네요. 의사 가운. 이게 우아한 천사에 좀 걸리긴 한데 다른 템이 있긴 있을 거예요, 아마. 다른 템 해볼까요? 이거 말고 이거 없이 한번 해볼게요. 한번 그러면 순수한 볕, 피피붕대, 혼돈의 안개. 너무 빠른가요? 의사의 진료실? 아니야, 악몽의 진료실. 근데 거의 다 보면 이 백의 악마 세트로 했어요. 1챕터는. 여섯 번째 계약서, 악마의 손, 새벽의 스타, 청춘의 노래. 이거 어디서 얻었더라? 가벼운 면사포, 웨딩룩, 요정의 눈방울. 이건 거의 다 가지고 있죠. 사슴 요정이네? 아, 잠깐만. 이것도 요새 도안제작 풀렸으려나 모르겠네요. 양날의 검, 이건 다 알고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학회인가? 그거 하면 한번 이거 뭐냐, 우한천사 없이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시스템이랑. 오, 다행히 우한천사 없이도 S급이 나왔네요. 오, 다행, 다행. 그래서 19-2 보겠습니다. 자, 19-2는 화려한 축복. 이게 그 해피니키데이다 보니까 3주년 때, 4주년? 아, 3주년이지? 3주년 때 받은 걸로 기억해요. 동화의 파티쉐. 자, 동화의 파티쉐. 이것은 어디서 오지? 이것도 받은 것 같고. 부드러운 마음. 이건 뽑은 걸로 알고 있어요. 견과 이야기. 동화 파티쉐. 이건 거의 다 동화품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빨간 신발 이건 진화시켰죠. 장미 목걸이, 이건 좀 옛날부터 얻었던 거 같네요. 장미백도 마찬가지고.
빨간 모자 손 장식. 이것도, 아, 이거 사성이구나. 빨간 망토 화려. 이것도 빨리 진화시켜야 되는데. 트윈 리본, 달빛사랑, 로코백, 소녀의 티타임. 이거 뽑았나요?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스튜디의 양산. 이것도 받은 건가? 옛날에 너무 기억 가물가물하네요. 미라클성. 이것도 받은 거 있죠? 행복한 컵케이크, 해피 니키데이. 되게 화려하더라고요. 3주년 니키 생일 세트가. 해피삐에로, 이건 이벤트 때 만들었죠. 영적인 사슴. 뭐냐, 학회에서 만들 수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설화인가? 그래서 3챕터로 넘어갑시다. 순수의 첫사랑. 이것은 웨딩 판타지 때 만들었던 모자입니다. 자유로운 청춘의 옐로우, 노란 색깔, 투명구름 블루. 이거 옛날에 만들었던 걸 기억해요. 하트 팬츠 화이트. 이거 그거 의상 리폼 시킨 거 같네. 발토시. 발토시 거의 다 가지고 있죠, 다. 양모 양말, 토끼 춤, 뜨개 머플러. 거의 다 잘 보이는 의상입니다. 옛날부터 썼던. 한겨울 장갑, 빨간 망토 화려. 이건 거의 다 필수인가봐요. 이거 이쯤 되면. 니토끼 화려. 지금까지는 딱히 없는데 어려운 게 없어 보인다. 여기까지 오는데. 당근 핸드백 화려. 진화시키는 거죠, 다. 달콤한 꿈. 이것은 달콤한 쌀 때 어떻게 만들었더라? 이것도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건 이벤트 의상이었어요. 너구리의 마법. 이것도 클럽인가? 그런 데서 발견한 것 같고. 감싸진 달빛, 스타시티의 꿈. 이건 흰토끼 캔디, 당근 펜던트. 이건 뭐지? 처음 보는데? 히피삐에로, 이불문 사슴. 거의 다 그렇게 딱히 어려운 건 안 보이네요. 19가지 였습니다. 9-4를 보겠습니다. 하계 그림자. 오, 근데 여기서는 다 필수상 같더라고요. 전투에 능한 닌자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피피딸 구름, 이것도 마찬가지고. 망사건 뽑는 거죠, 이거는. 가차로. 호랑나비 밤. 호랑나비 밤. 야밤의 꽃. 이것도 많이 봤고요. 달의 흔적, 혁객 그림자. 이것도 여기서 만들었나? 여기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레더장지가 많이 썼죠, 옛날부터. 청진기도 마찬가지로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해요. 어둠의 사슬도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마술사 지팡이. 마술사? 어디서 썼지, 이거? 니키 목걸이 블랙.
검은색깔 이것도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하고, 박쥐 귀걸이 이것도 옛날부터 얻었던 걸 기억해요. 피피붕대, 주레 글레이스, 글레이스? 아, 이거만 만들었나 내가? 좀 만들기 힘들 것 같아요. 글레이스 같은 경우는. 혼돈의 안개 뽑는 거죠? 추적의 순간, 범죄 종결자? 옛날에 그건가? 그 경찰복 같아요. 가벼운 면사표, 당신과 함께 새벽녘 바람, 웨딩룩이네요. 찌푸린 눈썹, 별에는 마음 세트, 명예우산, 이것도 그거 그게 누구냐, 어떤 신사 거기서 학회에서 얻을 수 있어요. 이건 18개 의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 신사 최고 점수 안젤카. 이때 이거 지금 도안을 풀린 걸로 기억해요. 스팀펑크 자켓, 이거는 유리구두로 교환했나? 아니면 뽑았나? 기억이 안 나네요. 미니 폭탄, 이건 뭘까요? 휘네소츠 블랙. 이 삼성짜리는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3번, 4번. 밤의 호박 파티, 이거 그 호박 이벤트 때 벌써 4년 전이네. 야, 그때 얻은 걸로 기억해요. 달콤한 추억, 각설탕 게임 17년도 때 연말에 이벤트 했던 걸로 기억하네요. 연애 통계, 기계의 마음, 여기서 어쩌지? 아, 스텔라 왕국이었던 챕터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메이드 목걸이, 초코메이드, 다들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술빗자루, 할로원 꼬마 마녀. 오, 이것도 할로원 때 만든 것 같아요. 할로윈이지? 할로윈이. 루비, 아니, 붉은 루비 귀걸이. 이렇게 조그만 건 기억이 잘 안 나요. 기계장갑도 옛날에 만들었고, 큐티 바니걸, 이건 약간 스텔라 왕국풍이네요. 이번 챕터는. 초원 주파수 마찬가지고, 오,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 여기는 평범하지 않은 꿈, 핑크 락스타, 이거 받은 거 아니에요 이건? 중간중간 들어올 때 메탈의 멜로디, 옷의 색 팔찌 이렇게 있고, 실버 눈동자, 기계의 마음 이렇게 있네요. 장난감 행진곡, 이렇게 18개 의상으로 깰 수 있습니다. 19-6 강철우리. 자, 강철우리 같은 경우는 이것도 웨딩룩, 이것도 은근 많이 쓰인단 말이죠. 만들기 잘했네. 탄산수, 이것도 옛날부터 만들었죠. 고3의 꿈하고 다지다는, 이거는 옛날에 줬었던 걸로 기억해요. 붉은 악마 양말, 이것도 그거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그거 언제냐? 8월 15일 그때 광복절 날 줬나? 아니면 올림픽 때 줬나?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검정 루즈 삭스, 교활한 꼬마 악마 네요. 학교 가는 길, 이것도 여고 시절이요. 세트에서. 빨간 망토 화려, 이것도 많이 쓰이고, 당근 핸드백 화려, 밀크티 토끼 만들 때 쓰이죠. 축구공, 이것도 거기서 받은 건데. 이어폰, 스텔라 전투, 이거는 그 사전 예약했을 때 받은 건가? 아닌가? 동맹 목걸이 이건가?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요. 너구리의 마법. 이것도 만든 거죠? 의상 세트를. 아닌가? 아, <laughs> 너무 오래돼서 이게 안 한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감싸 안는 발빛. 스타시티의 꿈. 이건 세트 이벤트로 만들었죠? 이벤트 때. 경계의 지배자. 이것도 구강의 명예. 이런 스포티로. 당근 펜던트. 이것도 만들었네. 히피피에로. 이불문 사슴. 근데 거의 다 봤던 거죠? 아까 이것도 활발 심플이다 보니까 18가지 의상으로 네, 클리어했습니다. 19-7 축제. 자, 19-7은 오, 뭐야, 화려하네요. 되게 화려활발. 야사의 무의 블랙. 이건 다 가지고 있을 것 같고, 자객의 신념 화려도 만들었죠? 여기까지 오는데 이건 뭐야? 스펙스런 귀여움. 제가 분명히 했지만 처음 오랜만도 아니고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락스피리 블루. 이건 옛날부터 만들어졌고, 타로 레어도 진화시키면 돼요. 그 분해 계속해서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단풍니자 레어. 이것도 만들었겠죠? 여기 오기 전까지. 눈꽃 문신도 당연히 기본으로 가지고 있을 것 같고, 나비장갑도 네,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이 세 개 세트인데요. 환영, 도금 광선검, 광속날개. 이것은 이벤트 때 만들었고 지금 아마 도안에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흑백 건반, 메탈의 멜로디. 이게 어디서 얻었지 이게? 그런가? 오디션 상점인가? 모르겠네요. 황혼의 바람, 꼬마 삼가, 열정의 선율. 이거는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옛날에 출석으로. 당근의 꿈, 밀크틱 토끼. 이것도 여기까지 오는데 갈 수 없고, 기러기 썰도 이것도 여기 오기 전까지는 있겠죠? 자, 다시 8 치즈케이크 레어. 이것도 여기 오기 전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한 기억 하고 변치 않는 모습. 이건 보니까 뽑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나리오 세트. 눈꼭 삭스. 이것도 만들었죠? 애슐리의 선물, 해피니키데이. 이것도 받은 거네요. 마음의 환상. 이것도 이 같은 비밀상점에서 뽑은 걸로 기억합니다. 한겨울 장가. 이것도 만들었던 걸로 이렇게 여기 오기 전에 뭐나? 스위트 목걸이 하고 꿈나라 기리본, 겨울의 만남. 이것도 뽑는 거네요. 떨어지는 낙엽. 이것도 이 세트가 애틋한 그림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 성탄절 벽난로. 이것도 이벤트 때 만들었죠. 꼬꼬의 바구니. 이것은 18년도인가 17년도인가 새해 시작할 때 이벤트 했던 걸로 기억해요. 영원한 동력. 이건 뭘까요? 저도 모르겠네. 안정의 주시. <clears throat> 타스탕 악보, 해피니키데이. 오, 이것도 해피니키데이구나.
한담의 눈동자 방일토 세트네요. 별무리 이벤트 때 만들었던 도끼아의 기연, 이것도 여기 오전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뜻 청수 있네. 19-9 여명전쟁, 여기서 스토리가 나오죠. 여기서도 그 누구냐, 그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니드호그 맞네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이게 필수야. 여명검이 필수네요. 자, 복숭아의 순정, 이건 다 만들어야 돼요. 이거 복숭, 향긋한 복숭아하고 어디 가든 꼭 의무 의상이 있더라고 보니까. 비단솔, 고대백조 만들고, 달물결, 영혼 양말 화려, 싱그러운 미소, 복숭아 순정, 꾀꼬리의 귀걸이, 고대백조 세트. 이런 걸 공략해도 또 되겠죠? 비치장식, 비밀상점, 해군장가, 이것도 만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 전까지. 연구의 의자 뽑은 거죠 이것도. 여명검, 이것도 여기 오전까지 만들 수밖에 없죠. 미세먼지, 이건 요새 다 챙기고 있죠. 절대적 권리, 과연 절대적 권위 범죄 종결자한테 만들었고, 레이저건 만들었네요. 또 그 이벤트 세트네. 꽃문양 꽃. 잠깐만, 고대백조 세트가 제가 좀 많이 쓰이는데 이게 <laughs> 공략이 될까지 모르겠네요. 별의 품은 프리즘 또 이렇게 만들었네요. 이거는 16가지 세트로 했습니다. 서브 1. 자, 하나 지금 아마 색깔 바꿔가지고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검은 카리스마 이렇게 있고, 푸른 날개, 푸른 날개도 이거는 그거다. 클럽 대전에서 얻은 의상입니다. 없을 수도 있겠네요. 화려한 꿈 레어, 상하이의 안개, 순수한 미소, 이거 웨딩 판타지네요. 무릎 보호대, 범죄 종결자, 범죄 종결자가 의외로 많이 쓰이네요. 세트가. 천국의 계단, 천사의 은총, 이거 보니까 뽑기에서 뽑은 것 같아요. 달빛 목걸이, 달빛바다 만들 때 썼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둠의 지팡이 화려, 이거는 그 어둠의 그냥 지팡이를 리폼 시킨 거예요. 온리유 화려, 러브크라운, 러브크라운도 이벤트 때 만들었나? 그런 걸 기억해요. 현월 가방, 붉은 하트 장식으로 가방, 노안 박치, 별무리, 이것도 별무리네요. 끔찍한 악몽, 이건 그때 뽑기로 뽑은 걸로 기억합니다. 노푸른 귀걸이, 푸른 날개, 의심스러운 미소, 이거 어디서 얻지 진짜? 모르겠네요. 영화팬의 발자취, 옛날 이거 한밤의 재수 그거 이벤트 때 만들었죠 이것도. 별들의 와츠, 이것도 어디선가 만들었어요. <laughs> 16가지 의상으로 클리어했습니다. 샌드펄, 드림로즈, 은하 그림자 이런 거는 다 만들었죠. 여기 오기 전까지. 영혼의 맹세, 천녀의 기다림. 이것도 여기 전까지 만들지 않았을까요? 시간의 방향, 여명의 마당, 뭐지 이건? 모르겠네요. 낙담의 여행, 사망의 마원, 이것도 여기 오기 전까지 넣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별빛 장가, 별빛 바다 세트 <laughs> 만들어 놓은 거네요. 낙하 배경, 이거 웨딩 판타지 때 만들었죠. 코끼리 오관계, 구름선녀, 이것도 여기 오전까지 만들었던 것 같네요. 감색 지팡이, 사망의 마법, 여기 사막풍이죠 여긴. 점령술사, 아 점령술사. 아름다운 방향, 여명의 방향? 이 세트가 대체 뭘까요? 몇 가지 기억 안 나는 게 제가 좀 있네요. 장미궁전, 선한 영향력. 이것도 갑자기 복귀할 때 본 거 보니까 그 전에 잠깐 잠깐 들었을 때 받은 것 같긴 해요. 이런 세트를. 두근두근 선물, 셀리스의 선물, 향기로운 꽃, 이거 모은 걸로 기억하고, 이것도 또 있네. 별들의 왈츠. 이번 15가지 의상으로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마지막 서브 3. 또 그거네요. 이 리폼 안젤카 여기도 쓰이네요. 이거는 뭔가 이 두 개는 같이 붙여 다니는 느낌이네요. 소녀의 마음, 옛날부터 만들었던 기억해요. 타로레어, 이것도 분해하고서 그 분해하다가 타로가 좀 나오는데 그 타로로 진화시키면 돼요. 단풍 닌자 레어, 단풍 레어. 이거는 두 가지 만들었던 걸로, 네, 만들었을 겁니다. 과연 여기까지 오는데 궤도 가면 하려도 만들었을 걸로 기억해요. 이것도 크롬에 나오는 걸걸요 아마. 사슴의 불, 또 세트, 어떤 세트였는데 이벤트였던 걸 기억해요. 어둠의 지팡이 화려, 이거는 리폼하면 돼요. 여기까지 오는데 자객 허리 장식 궤도, 네요. 이건 어딜까? 기계장갑 여기 오기 전까지 만들었던 걸 기억하고, 초과주파수, 이것도 안지칼 꿈 세트네요. 살 수 있을 거예요 요새 상점에서. 귀여운 바니도 마찬가지. 연애 목걸이, 연애 목걸이? 장량바람, 당근의 꿈, 이것도 많이 쓰이네. 기러기 설도, 오, 또 많이 쓰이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9챕터 1장 마지막이네요. 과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